산자의 하나님이라는 제목입니다. 하나님은 산자의 하나님이에요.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에요. 계절은 산자의 계절이잖아요. 죽은 자는 계절을 느끼지 못해요. 계절의 주인은 산자만이 느낄 수 있어요. 이 우주의 에너지가 산자의 에너지죠. 죽은 자에게 공기, 빛, 물, 이 모든 게 무슨 의미가 있어요? 나무도 모든 생명체가 산자의 것이야. 에너지라는 게. 종교의 하나님이 아니야. 산자의 하나님이지. 종교를 믿어도 죽은 자가 있거든요. 종교를 안 믿어도 산자가 있어요. 그러니까 태양이 산자의 태양이다. 바다가 산자의 바다다. 그 바다의 고기가 살아있어야 바다가 의미가 있는 거지. 죽은 고기가 바다가 무슨 의미가 있어? 썩어버리지. 그러니까 이 우주라는 게 산자에게는 정말 자비로워요. 죽은 자에게는 무자비해요. 그 자비와 무자비라고 하는 것을 내가 살았나 죽었나에 의해서 느끼는 거지, 자비가 따로 있고 무자비가 따로 있는 게 아니에요. 부모의 사랑이 둘로 나타나죠. 내가 잘하면 참 사랑과 칭찬으로 미소로 나타나고, 내가 잘못하면 꾸중과 매와 화로 나타나죠. 얼굴에 웃음이 싹 없어져요. 그게 엄마의 두 얼굴이야. 그러니까 화난 것도 그 사랑의 한 방향이에요. 사랑이에요. 매도 사랑이에요. 그러니까 사랑이 매로 나타나요. 무자비로 나타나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자비로운 하나님이냐? 그럼 네가 산자다. 태양 에너지가 살아있으면 생명의 에너지로 작용을 해요. 내가 시들면은 무자비하게 말려버려요. 바짝바짝 말려요.
그러니까 생명이라고 하는 게 성장한다 하는 게 뭐냐 하면 생명에 이렇게 계절이 쌓여가는 거야. 그러니까 나이테가 이렇게 있는 그게 계절이 쌓여가는 거잖아. 그러니까 우리가 80년을 살았다 그러면 봄을 80년 쌓인 거야, 내 속에. 그러니까 그 사람에게도 계절이 쌓이니까 철이 든다 그러는 거예요. 철이라는 게 계절 절자거든요. 절. 계절 그러죠. 계절 그러고 여름철 그러죠. 그 절자가 변화돼서 철이 된 거야. 이해돼요? 네. 여름철 그러면 여름 계절 이 말이야. 계절 할 때 절자하고 철자 같은 거야. 그러니까 사람이 철이 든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 하면 계절이 내게 쌓여가는 거예요. 철부지 그러죠. 그 철부지가 절부지야, 절부지. 그게 뭐냐 하면 이 자연에 절부지 식물이 있어요. 겨울에도 따뜻하면 양지 쪽에 개나리가 핍니다. 그 개나리가 봄에 피어야 되는데 겨울에 피는 개나리도 있다니까. 그게 절부지예요. 절부지 꽃이에요. 철도 모르고 나왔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10살이면 봄, 여름, 가을, 겨울이 10번 쌓여야 돼. 그런데 10살인데 나이는 10번 쌓여야 되는데 3살밖에 안 돼 보인다. 그러면 뭐예요? 절부지가 되는 거죠. 그 철이 다 도망가 버린 거죠. 그 철을 모른다 이 말이 무슨 말이에요? 여름철에 겨울옷 입고 있는 거 철 없는 거지 그게. 나이에 맞게 행동을 해야 되거든. 그러니까 계절이 쌓인 만큼 내 마음이 익어가야 된다. 계절이 쌓인 만큼 식물이 성장하고 익어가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가을에 벼가 노랗게 익었다는 것은 봄, 여름, 가을에 계절이 싹 쌓였단 말이에요, 그게. 그래서 그걸 익었다고 그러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10살짜리는 10살짜리 생각을 해야 되고 20살짜리는 20살짜리 생각을 할 때 철이 들었다 그러는 거예요. 계절이 제대로 쌓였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살았나 죽었나 하나님은 산자의 하나님이다. 살았다 죽었다라는 걸 인간이나 모든 생명체는 뭘 가지고 결정하느냐 하면 관계가 좋으냐 안 좋으냐 이 말이에요. 네가 관계가 좋으냐 안 좋으냐, 나무가 땅과의 관계가 좋으냐, 나무가 태양과의 관계가 좋으냐, 이게 관계가 좋으면 살아있는 거고, 이게 관계가 나쁘면 병들거나 죽은 거고.
이해돼요? 그게 생명의 원리란 말이야. 모든 생명의 원리가 나 생명되게 하는 것들과 관계를 맺고 있단 말이야. 이게 벌레도 그렇고 곤충도 그렇고 전부 다 내가 날 생명되게 하는 것과 관계를 다 맺고 있어. 그 관계가 잘 유지가 되나? 그러면 그게 건강하게 살아있는 거다. 관계가 애매하다. 그러면 병든다. 죽는다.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 자신이 종교를 믿는다 하는 게 뭐냐? 종교를 믿는다, 신앙한다 하는 게 관계를 그리워하자 이 말이에요. 관계의 그리움을 가지고 살자 이 말이에요. 종교를 믿는다는 게. 건강하다는 게 뭐예요? 자연과 나와의 관계가 좋은 거죠. 그 마음이 건강하다는 게 뭐예요? 인간관계가 좋다 이 말이에요. 건강한 사람은 다 그리워요. 봄이면 봄이라서 그립고, 가을은 가을이라서 그립고, 겨울은 겨울이라서, 여름은 여름이라서 다 좋아요. 그게. 근데 건강하지 못하면 다 부대껴요. 음식이 다 부대껴요. 기름기 많아서 못 먹고, 멀어서 못 먹고, 더워서 문제가 되고, 추워서 문제가 되고, 다 뭐 때문에 알레르기 다 문제가 돼요. 그러니까 내가 산자냐, 그게 산자냐, 그게 뭐냐 하면 자식이 부모와의 관계가 좋으냐 이 말이야. 성장하는 자식이 부모와의 관계가 좋으면 집이 편해요. 집에 오면 안정감이 생겨요. 그런데 부모가 그립지 않고 관계가 안 좋으면 집은 답답해요. 밖에 나가면 활동적이야. 예. 그게 위험한 거잖아. 집에 있으면 답답해서 못 있어. 자꾸 뛰쳐나가려고 그래. 왜? 집이 그립지 않으니까. 그러니까 아이들이 가정에서 아이를 키우는 게 아니라 사회가 아이를 길러버리고 사회 시스템이 아이를 길러버린단 말이야. 그러니까 부모들이 자식을 어떻게 생각해야 돼요? 정말 자식을 공경해야 돼요. 자식을 공경해야 돼요. 자식이 가정이 그립도록 사랑의 감정을 느끼도록 자식을 길러야 돼. 그게 언제까지? 청소년기까지. 유년기부터 청소년기까지. 그때까지는 정말 부모님의 사랑을 느끼고 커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그 집중해야 돼. 어떤 그 드라마만 그런 게 아니라 사람들이 많이 그래요. 드라마에 뭐라냐면 부모가 굉장히 부자예요. 아들이 해달라는 거 다 해줬어. 고등학생에게 차도 사주고 다 해줬어. 그런데 자꾸 빗나가. 그러니까 아버지가 자식을 꾸중을 하면서, 야, 이 자식아, 내가 니한테 못 해준 게 뭐 있나? 네 해달라는 거 다 안 해줬나? 돈은 해줬죠. 차도 사주고 옷도 사주고 다 해줬죠. 안 해준 게 뭐예요? 사랑을 안 해준 거야. 그걸 해줬다고 생각하는 거야. 사랑을 안 해주고 차를 사주고 돈으로 다 해주고 명품을 사준 거는 아이를 죽이는 거야. 아이의 마음을 죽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이들에게 말을 함부로 하대하면 안 돼요. 나는 우리 아이들에게 말을 하대해 본 적이 없습니다. 지금도. 전부 존대를 했지. 자식이 말을 존대하면, 내가 아이들을 정중히 대하면 자식의 마음이 그런 것 가지고도 자리가 잡혀요. 그러니까 부모를 그리워하지 않는다 하는 게 뭐야? 집이 그립지 않다 하는 게 뭐야? 그게 죽은 자란 말이야. 마음이. 마음이 죽어 있는 거예요. 마음이 병들어 있는 거예요. 나무 이파리가 노랗게 됐다. 그건 이미 태양하고 관계가 안 좋다 이 말이에요. 태양하고 관계가 안 좋아도 누렇게 되고, 누렇게 되면 태양이 말려버려, 그거는. 그래서 자비와 무자비를 동시에 가지고 있는 게 태양이다. 태양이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내 존재가 그럴 때 그렇게 느끼는 거예요. 부부지간 어떻습니까? 부부지간이 집에서 답답한 사람이 밖에 나가면 호탕해요. 예. 집에 있으면 답답하는데 밖에 나가면 평화를 느껴. <laughs> 그런데 부부지간이 좋은 사람은 가정에 들어오면 평화를 느껴. 밖에 나가면 싫어. 밖에 술집이나 밖에 뭐 어두운 곳에 가면 싫어. 어색해. 그런데 집에 오면은 사랑하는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있으면 내 마음의 평화를 느껴요. 그러니까 집에 부실할수록 밖에 매너가 좋죠. 집에 부실할수록 술집에 가면 매너가 좋아요. 술집에 가면 마음의 평화를 느껴요. 그러니까 세상에 다 퇴폐적인 업소일수록 어디예요? 껌껌해요. 다. 음침해요. 시끄러워요. 예.
건전할수록 어때요? 밝고 공개적이에요. 그러니까 내 마음에 어두움이 있을수록 뒷골목을 좋아하고 지하실을 좋아하고 어두운 곳을 좋아하기 심리적으로 그래. 거기서 안정감을 느껴. 바퀴벌레는 꼭 밤에 나와요. 대낮에 돌아다니는 바퀴벌레는 그 미친 바퀴벌레예요. <laughs> 정상적인 바퀴벌레는 낮에 안 나와. 그 노망한 바퀴벌레가 낮에 기어다니지. 밤에 화장실 간다고 불을 탁 켜면 바퀴벌레가 나왔다고 확 도망가잖아. 생리적으로 그래. 나비와 벌은 낮에 날아다닙니다. 밤에 안 날아다닙니다. 밝고 깨끗한 곳에 벌나비는 날아다니고 바퀴벌레는 어둡고 더러운 곳에 다니는 거야. 사람 심리도 꼭 그래. 내가 정상적이 아닐 때는 어둡고 지저분한 곳이 내 마음의 평화를 느껴요. 밝고 건전한 곳은 불안해. 거부감이 있어. 그래서 내 마음에 정상적이 아닌 사람은 예배당을 싫어하게 돼 있는 거예요. 생리적으로 싫어한다는 거예요. 왜? 예배당 가면 다 옳은 말 하거든. 내가 옳지 않은데 옳은 말 자꾸 들으면 부담스럽잖아요. 예. 도둑놈이 경찰 만나면 부담스럽지. 저기 오면 돌아가야지. 내가 도둑질 안 했으면 경찰서가 있거나 경찰이 있거나 말거나 뭔 상관이에요. 경찰이 있다는 의식 자체를 안 해. 그래서 내가 부부지간에 산자냐 죽은 자냐, 부부지간에 살아있는 부부냐 죽어가는 부부냐, 병든 부부냐, 그리워해야 될 자리에 사랑해야 될 자리에 사랑이 없으면 병이 들거나 죽어가고 있는 거다. 그 하나님이 역사를 안 해, 거기는. 그러니까 예배당 열심히 다니는 만큼 부부지간에 화목해라. 부부지간에 더 치중해라. 싸움은 부부지간에 하고 예배당 가서 해결을 하네. <laughs> 싸움은 부부지간에 하고 예배당 가서 예수한테 회개하네. 예수하고 싸웠나? 예수하고 멱살 잡고 싸웠으면 예수하고 화해해야지. <laughs> 하나님하고 멱살 잡고 싸웠으면 하나님하고 화해하면 돼. 예배당 가서 하나님 미안합니다. <laughs> 내가 사과합니다. 그러면 되는데, 남편하고 했으면 남편하고 가서 화해해야지. 하나님한테 가서 갈 건 뭐 있어? 하나님은 그 관심 없어요. 니하고 내하고 뭔 상관인데 내가 너하고 싸운 게 아닌데. 그건 뭐와 같은 줄 알아? 맹장염이 걸렸는데 <laughs> 간을 수술해버려. <laughs> 똑같은 거야. <laughs> 맹장염이 걸렸는데 간을 수술했네? 위장이 병이 났는데 창자를 드러냈네?
사제지간도 그리워야 되는 거예요. 학생이 공부를 취미를 갖고 공부를 열심히 하는 학생은 수업 시간에 똘방똘방합니다. 수업 시간에 안 졸아. 근데 공부에 취미가 없고 학교가 별로 안 좋은 애는 공부 시간에 하품해요. <laughs> 수업만 딱 시작하면 하품해. <laughs> 그거 졸아. 그리고 쉬는 시간에 잡담 시간에 똘방똘방해요. 완전히 분위기를 압도해요. 예. 문제 아들이 쉬는 시간에 진짜 분위기를 압도하고 밥 먹는 그런 애들은 뭐 밥 먹는 시간이 학교 오면 그냥 밥 먹으니까 점심시간이 없어. <laughs> 아무 때나 밥 먹고 제 먹을 것 다 먹고 점심시간 되면 남의 도시락 너무 다 보고 맨날 돌아다니죠. 젓가락 들고. 그 학생으로서 죽어가는 학생이야. 학생으로 죽어가는 학생이야. 이 세상에 내 마음대로가 어딨나? 자식이 내 마음대로 부모 무시하고, 부모가 자식 무시하고 내 마음대로, 남편이 아내 무시하고 내 마음대로, 아내가 남편 무시하고 내 마음대로, 학생이 선생 무시하고 내 마음대로, 내 마음대로라고 하는 것이 타락이에요. 모든 이 자연법, 생명법, 이 기계의 모든 것이 다 관계법이거든. 관계법. 그 관계에 서로 딱 맞아가지고 공존하는 거예요. 공존. 공존과 지속이에요. 공존해야 발전하고 공존하면서 지속되는 거야. 이 우주가 전부가. 그래서 계시록 3장 1절에 네가 살았다는 이름 가지서나 죽은 자로다. 그게 하나님 안 믿으면 다 죽었고 예수 안 믿으면 다 죽었고 그게 아니고 네가 지금 몸담고 있는 그 관계에 그리움이 있나? 육신의 생활에 먹는 게 그리움이 있나? 잠이 그립나? 잠이 잘 오나? 밥 먹으면 소화가 잘 되나? 그러면 내 몸이 건강한 것 아니야, 생명이. 밤이 됐는데 잠이 밤새도록 잠이 안 와. 계속 불면증이야. 그 병이잖아요. 그거 치료해야 될 문제잖아. 밥맛이 없어. 아무리 맛있는 게 있어도 먹고 싶질 않아. 그 병이잖아, 그거. 그 치료해야 될 문제잖아요.
엄마 아빠가 그립질 않아. 집이 그립지 않아. 그 병이야. 자식이 병이 든 거예요. 학교가 그립지 않아. 남편이 그립지 않아. 마누라가 그립질 않아. 그 병든 거라니까 그게. 그 치료해야 될 문제야. 신앙한다는 게 뭐야? 그 관계를 그리움을 복원하자 이 말이에요. 몸은 안 가르쳐도 잘 치료하려고 애를 쓰잖아요. 병원을 제발로 찾아가잖아. 제발로 찾아가서 의사에게 상담을 하잖아요. 사랑 관계에 그리움이 없는데 그 그리움을 회복시켜 주기 위해서 예수님이 오신 거거든. 그렇게 될 때 그 관계가 그리울 적에 그 삶이 복받을 삶이란 말이야. 그게 그런 사람을 하나님 복 주는 거예요. 우주가 보호하는 거예요. 우주가. 아까 말했죠. 선한 사람 보고 사람들이 뭐라고 한다고? 참 저 사람 복받을 사람이야 이러죠. 덕담을 하죠. 나쁜 사람 보고 뭐라 그래? 저놈 천벌 받을 놈이야. 천벌 받을 거라 저거. 저 벌 받을 거라. 사람들이 다 그렇게 말해. 그 말하는 그 말이 뭐냐? 그 하늘의 말이에요. 그게 우주의 정신이라니까. 우주 정신이라니까 그게. 왜? 똑같이 그렇게 말한단 말이야 사람들이. 예. 밥을 안 먹으면 숨을 안 쉬면 그러다 죽는다. 다 그렇게 말하잖아요. 우주의 진리를 말하잖아. 담배 피우면 너 몸에 나쁘다. 그 우주의 진리야 그게. 그러니까 하나님은 산자의 하나님이다. 네 관계에 그리움을 가지고 있나? 내가 살아있는 자식이냐? 살아있는 부모냐? 살아있는 부부냐? 산자의 하나님이다. 살아있지 않으면 우주의 법이 무자비하다. 살아있으면 우주의 법은 자비롭다. 그 무자비와 자비가 내가 자초한 것이다. 이 말이에요. 상벌도 내가 자초한 것이다 하는 겁니다. 마치겠습니다.